자, 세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님들도 살다 보면 돈 빌릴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살다 보면 궁지에 몰릴 일이 있죠. 난 여기 구독자들을 손절하고 싶네요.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근데 니 뭔데 제 구독자를 손절하고 자시고 한다는 겁니까? 본인이 뭔데? 본인이 그런 권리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님들도 살다 보면 돈 빌릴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일단 저부터 답변 드릴게요. 전 한 번도 돈 빌린 적이 없어요. 왜냐? 내가 금전적 부족함이 없으니까. 내가 돈 빌릴 만한 어떤 상황을 안 만드니까. 그렇다고 뭐 제가 능력이 좋다거나 뭐 잘났다거나 그런 거 아닙니다. 그냥 그런 거야. 뭐냐면 살면서 돈 버는데 헛돈 안 쓰고 잘 관리하면 내가 목돈이 있으니까 굳이 남한테 돈을 빌릴 일을 만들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각자 직장에서 버는 돈을 안 날려먹고 다 필요한 만큼만 돈 쓰고 꾸준히 관리하고 목돈을 만들면 그 돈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누구한테 금전 부탁을 할 가능성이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살면서 한 번도 누구한테 돈을 빌려달라고 얘기하지 않은 사람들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많으니까 대한민국이 어떻게 보면 건강한 겁니다. 그나마. 제가 살아보니까 돈을 안 빌리는 사람은 절대 안 빌려요. 빌리는 사람만 빌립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태까지 살면서 돈을 한 번도 빌려본 적이 없는 사람은 앞으로도 빌릴 일이 없을 겁니다. 그 님만 그런 거예요. 예. 살다 보면 돈 빌릴 일이 있을 수 있다. 여태까지 없는 사람 없어요. 이딴 식으로 무리르기 하지 마세요. 살다 보면 궁지에 몰릴 일이 있죠. 그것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궁지에 몰리는 순간도 예방할 수 있어. 우리가 돈이 있으면, 제가 늘상 돈 모으라고 하잖아. 월급 관리 잘하고 헛돈 쓰지 말고 젊을 때부터 목돈 만들어 하잖아요. 왜 만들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목돈을 만들면 우리가 궁지에 몰릴 일이 없습니다. 예, 목돈을 만들면. 왜? 그 목돈 가지고 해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돈 모으라고 하는 이유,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부자 되기 위해서, 아니면 이 큰, 이 돈으로 뭐 집을 사기 위해서, 이런 것보다 근본적인 이유는 뭐냐면 바로 살면서 발생한 여러 가지 금전적 리스크를 해결하기 위해서입니다. 예. 살다 보면 큰 돈 들어갈 일이 생깁니다. 갑자기 부모님이 아프시다거나, 아니면 뭐 변호사 비용이 필요하다거나, 그럴 때 큰 돈 필요합니다. 그럴 때 돈이 있으면 해결이 가능하잖아. 돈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누구한테 돈을 빌리겠죠. 그래서 여태까지 살면서 누구한테 뭐 폐 안 끼치고 성실하게 살고 어느 정도 목돈을 만든 사람은 궁지에 몰릴 일이 없습니다. 자, 다 놓고 말씀드릴게요. 궁지에 몰린 사람들은요, 애초에 해놓은 거 없고 대충 살고 돈 벌어놓은 거 없고 뭐 미래에 대비 같은 거 안 해놓은 사람이 궁지에 몰리는 겁니다. 누구나 다 궁지에 몰리지 않더라고, 살아보니까. 제가 보니까 이 댓글 적으신 분은 그렇게 열심히 살지 않은 것 같아요. 열심히 살지 않았으니까 이런 식으로 본인만 기분 나빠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한 말이 긁혀가지고. 적어도 여러분들이 살면서 뭐 열심히 살았다, 정상적으로 살아가지고 돈을 모았다 싶으면 웬만하면 우리가 누구한테 손 벌리고 하는 일이 없을 겁니다. 웬만하면 그런 일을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저는 그런 말 싫어합니다. 어려우면 서로 돕고 살 수 있지. 요즘 시대는 그런 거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요즘엔 돈 못 받습니다. 그래서 애초에 돈 받을 생각을 안 하는 게 좋아. 내가 누구한테 도움을 안 받으려면 내가 사는데 크게 문제가 없어야 돼요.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면서 성실한 사람한테 돈을 빌려준 적이 없네요. 왜? 오만 원, 이삼십만 원 등등 빌리는 사람들 다 도박, 토토, 바카라, 술집 여자 이 차 중독, 사치, 허세 중독. 한 명의 채무자가 문제가 아니라 이 사람 저 사람 다 빌리고 배째라식이었습니다. 확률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난 형제 가족은 어느 정도 이해합니다. 근데 타인은 신용불량 상태에서 중독되니까 자꾸 돈을 빌려서 소비하려고 하기 때문인 겁니다. 기업이나 공직에서 채무자를 요주의인물로 지정하는 이유입니다. 복무 규정에도 명시될 정도면 통계고 과학입니다. 과학과 기싸움하는 사람이 항상 문제입니다. 라고 적었습니다. 그럼 생각해봐. 누구나 돈을 다 빌립니까? 누구나? 아닙니다. 항상 돈이 없는 사람은 나이 먹고 돈이 없어. 그래서 어릴 때 돈 빌렸던 사람은 나이 먹고 계속 돈을 빌려. 그냥 그 사람들 열심히 살지 않고 돈 관리 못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봐. 다 큰 성인이, 나이 먹은 성인이 나이 한참 먹고 나서 누가 돈을 빌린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그 사람 문제가 있는 사람이에요. 네. 왜냐? 나이 먹어서 어느 정도 목돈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매달 받는 월급 있을 거 아니에요. 자기도 돈을 버는데 그 버는 월급이 부족하다면 도대체 어떤 짓을 했길래 돈이 없는 거야. 의심할 수 있잖아, 여러분. 뭐 살면서 돈 빌리는 사람 착하다, 열심히 산다, 능력이 좋다? 전 이런 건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어요. 그리고 돈 빌리는 사람들 항상 사고 치더라고요. 어떤 식으로든. 네. 항상 뭔가 있잖아요. 일 크게 벌리고 책임 못 지니까 누구한테 돈을 빌리고. 저는 돈 빌리는 사람 중에 책임감 강하고 뭔가 직업에 대해서 열정이 강한 분들 본 적이 없어요. 직장도 자주 옮기고 항상 뭔가 일 터지면 나무라식이고 뭔가 자기 스스로 극복을 해본 경험이 없어. 대부분 문제가 많았다 이 말입니다. 난 형제 가족은 어느 정도 이해합니다. 형제 가족도 적당히 이해해줘야 되지. 우리 형제 가족이 사고친 경우가 더 많습니다. 이 댓글 적으신 분들 하나 캐치하지 못하는 게 있는데, 우리 돈 문제를 가장 크게 일으키는 사람은 타인도 있겠지만 가족이에요, 가족. 네. 왜냐하면 가족이 더 크게 먹습니다. 네, 가족이 더 돈 관련 사고는 더 크게 쳐요. 그래서 가족도 무조건 이해해주면 안 돼요. 가족이 짜잔 실수는 해도 되는데 큰 실수는 용납하면 안 됩니다. 우리 가족이 살면서 가장 큰 아픔을 주는 경우 많이 봤습니다. 가족이 뭐 이제 부모님 이제 뭐 재산 같은 거 이렇게 뭐 담보로 돈, 돈 빌려갔다 못 갚아서 뭐 집 날라간다거나, 아니면 부모님이 자식 통장 함부로 돈 썼다가 이제 걸렸다거나, 예. 아니면 이제 가족들 돈 빌려간다 안 갚는다거나 이런 거 많아요, 이게. 왜냐하면 법적으로 처벌받지 않기 때문에. 가족 간의 어떤 재산범죄는 아직 법적으로 처벌할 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형제 가족도 무조건 이해해주면 안 됩니다. 뭐 적당히 실수하는 거 이해할 수 있어. 짜잘한 실수는. 근데 큰 실수는요, 용서해줘서도 안 되고 아예 안 볼 생각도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가 좀 문제가 뭐냐면 뭔가 타인의 어떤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예민한데 가족 문제에 대해서는 굉장히 관대. 가족이 큰 사고 쳐도 관대합니다. 뭐 가족이 품어줘야 된다. 혈육은 그래도 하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가족이 좀 모난 구석이 있어도 남은 가족이 이해해줘야 된다. 그런 좀 쓸데기 없는 문화가 있어. 이것도 앞으로 바뀌어야 돼. 뭐 가족이 평생 가나? 여러분 잘 들으세요. 형제 관계도 부모님 있으니까 남아있는 거지.
김김 브이구이에이치사더블유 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 이만.
네, 고맙습니다. 부모님 돌아가시면요, 형제도 남입니다. 남이야. 언제가 형제가 서로 얼굴 보고 만날 것 같아. 성인 되고 나면 따로 이제 나가서 사는 분들 많은데 솔직히 가족 모임 아니면 볼 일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런 돈 문제만큼은요, 가족이라 해도 용서하거나 쉽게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가족이 돈 문제 크게 일으킨다. 안 볼 생각도 해야 됩니다. 안 볼 생각. 이분 좀 이상한 게 뭐냐 하면 얘기는 좋은데 타인은 돈 문제를 일으키는데 가족은 이해할 수 있대요. 아니에요. 돈 문제 있어서만큼 가족이 더 무서워. 예, 그런 경우 많잖아. 가족 구성원 중 한 명이 사고 쳐가지고 남은 구, 가족 구성원이 어, 뒤책임지고 그런 경우 많잖아. 제가 빚투를 왜 싫어하는지 아십니까? 빚투를 왜 싫어하냐면 가족 구성원 중에 빚투한 사람 때문에 남은 가족들이 그것 때문에 애먹어. 그 사람 빚 갚아주느라. 그래서 자기가 일 벌려놓고 수습이 안 되니까 가족한테 도와달라 그래. 그렇게 도와주고 나면 자신이 보답할 것 같아요? 아닙니다. 나중에 그런 짓을 또 해요. 또 빚을 또 만들어. 지가 갚은 것도 아닌데 또 만듭니다. 그런 경우 진짜 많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가족의 돈 문제도 그냥 관대하게 쉽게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 하면, 음, 좀 돈 문제를 일으킨다거나 나이 먹고 나까지 못한다. 그러면 형제든 타인이든 간에 왕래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연락을 되도록이면 안 하는 게 좋아요. 네. 그리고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살면서 큰 문제를 안 일으켜서, 예, 돈 모아서 누구한테 금전적으로 기댄다거나 누구한테 돈 부탁을 한다거나, 예, 그런 일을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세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김김 브이 구 에이치 사 더블유 님 스티커 만원 감사합니다.